할렐루야. 구월 이십이일 목요일입니다. 오늘도 주님의 사랑과 은총이 우리 성도님들의 가정과 삶의 일터 가운데 함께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묵상하실 말씀은 전도서 일 장 팔 절 말씀이 되겠습니다. 모든 만물이 피곤하다는 것을 사람이 말로 다 말할 수는 없나니 눈은 보아도 족함이 없고 귀는 들어도 가득 차지 아니하도다. 아멘. 전도자는 모든 만물이 피곤하다고 합니다. 사실 만물 그 자체가 피곤한 것이 아니라 인생이 피곤하다는 것이죠. 의인화해서 표현했던 것입니다. 왜 인생이 피곤할까요? 전도자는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눈은 보아도 족함이 없고 귀는 들어도 가득 차지 아니하도다 라고 말입니다. 사람 마음의 욕심은 채워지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하나를 가지고 있으면 둘을 갖고 싶고 고급차를 타고 있어도 더 좋은 차를 욕망하고 있다는 것이죠. 사람의 마음의 욕망은 끝이 없고 그러면서 살다 보니 피곤해지고 지치는 것입니다. 그럼 어떻게 하여야 이 피곤한 인생에서 해방될 수 있겠습니까? 해답은 자족하면서 감사하는 것입니다. 스스로에게 만족한 마음을 가지고 또 주어진 것에는 감사한 마음을 가지고 살아가는 것입니다. 가나안 농군학교 김용기 교장 선생님께서 이런 말씀을 하셨다고 합니다. 행복하십니까? 아니요. 감사합니다. 언뜻 보면 말이 안 되는 것 같습니다. 행복하지 않다고 했으면서 어떻게 감사할 수 있습니까? 라고 다시 묻고 싶을지 모릅니다. 그러나 행복하지 않음에도 우리는 감사하면서 살아가는 것이 참된 인생이 아닐까요? 사도 바울은 이렇게 말합니다. 빌립보서 사 장 십일 절에 내가 궁핍함으로 말하는 것이 아니라 어떠한 형편에든지 나는 자족하기를 배웠노니. 디모데전서 육 장 육 절에도 그러나 자족하는 마음이 있으면 경건은 큰 이익이 되느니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의 처한 상황에서 주어진 것에 감사하면서 살아간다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필요한 은혜를 또 베풀어 주실 것입니다. 욕심은 끝이 없는 공허함으로 남지만 자족과 감사는 풍요로움을 우리에게 줍니다. 오늘도 주님의 사랑과 은혜 감사하면서 살아가는 복된 하루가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인간의 마음엔 욕심이 끝이 없다는 것을 인류 역사를 통해서든 우리 주변을 통해서든 나 자신을 통해서든 깨닫게 됩니다. 하나님, 저희들 마음 가운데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를 기억하는 마음 주시옵시고 그 주어진 것에 감사하면서 자족하면서 하루하루 감사한 마음으로 최선을 다하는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의 삶도 주님께 맡기고 감사드리며 우리를 구원해 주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